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동안에 여름이 이제 거의 다 지나가고요. 이제 가을쯤 돼서 바위솔들 심으면 되게 이쁜 계절이 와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제가 바위솔을 좀 판매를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니까 김제에 다육이들이 수해 나가지고 물에 둥둥둥둥 떠다닌다고 소문이 났는데, 저희 집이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집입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물건들이 엄청 좋아나 가지고 지대도 높고 그래서 물은 전혀 수해를 안 입었으니까요. 걱정 마시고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이번 주부터는 제가 신상품들 무지하게 갖다 또 깔아 놓을 테니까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 현재 보고 있는 아이들은 붉은 솜털. 붉은 솜털. 지금 요즘 아이들은 바위솔을 심으실 때 거름들을 많이 하시는데, 바위솔들은 거름 100에서 한 10%만 잡으시면 됩니다. 거름을 많이 하시게 되면은 애들이 많이 빨리 크고 많이 크는 대신 빨리 죽으니까 웬만하면은 마사 비율을 한 90% 이상 잡아주시는 게 제일 좋으네요. 농장에서야 빨리 키우니라고 거름을 좀 넣습니다만은 가정집들은 웬만하면은 마사 비율 90 잡으시고 상토 비율 10%만 잡으시면 제일로 좋고 제일로 안 죽고 제일로 이쁘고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붉은 솜털이라고 하는데 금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금기가 굉장히 많은 아이들 저희가 농장에서 보통이 아니라 10,000원짜리든 5,000원짜리든 다 1,500원씩 드리는 거니까 이쁜 거들 많이들 골라가십시오. 상세한 내용은 농장 오시면 다 알려드릴 테니까 상담들 많이 하시고요. 지금 물건들 보시게 되면 밥들이 이렇게 꽉 차 있어 놔서 매장 가격 조금 비싼 줄 아시죠? 저는 무조건 다 1,500원대 해서 드립니다. 물이 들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거니까 이쁜 거 많이들 골라보시고요. 다육 중에 제일 안 죽는 아이들이 어파인이나 붉은 솜털이나 피핀바위솔 요런 종류인데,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어파인이고요. 요 아이들은 심으실 때 바위솔들이 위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애들 있죠. 요걸 다 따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따주셔야 요 안에서 자구가 자꾸 나오는 거니까 요거 안 따주시고 그냥 심으시면 물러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따서 심어 주시기 바라고요. 데니라고 하는 아이들, 색깔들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이것을 저희가 이번에 비를 안 맞히고 키웠던 아이들이다 보니까 색깔은 파릇파릇한데요. 이번에 이제 심으시면 색깔들 제대로 나옵니다. 요거는 물 안 주고 키웠던 아이들이다 보니까 되게 짱짱하게 큰 아이들. 데니. 요즘 하트라고 하는 아이들도 참 대세였었는데 색깔이 좀 많이 빠졌네요. 그래도 색깔은 조금 조금씩 들어 있으니까 저희가 단단하게 키우려고 이렇게 짱짱하게 키우려고 흙으로 키워놨기 때문에 잘 죽지가 않으니까요. 색깔들은 붉게 물드는 아이들, 하트. 그 다육 바이솔 중에 막 색깔들이 굉장히 이쁜 아이들이 원래 이게 삼색 바이솔인데 자구들 많은 거 보이시죠? 요것도 조금만 있으면 9월달 넘어서는 색깔들이 엄청 이쁘거든요. 제가 올해 팔았던 아이들은 거의 수입 바이솔을 팔았었는데 이번에는 일부러 국민 바이솔을 조금 드릴게요. 삼색 바이솔. 물건들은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갖고 오래된 아이들이다 보니까 그냥 대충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삼색 바이솔. 요즘은 바이솔들이 교배종들이 굉장히 많아나 가지고 사실은 이름이 수도 없이 많은데 또 이 집에서 뜯어다가 다른 집에서 키우면 또 이름을 바꿔버리고 하다 보니까 이름들이 사실은 다 틀립니다. 근데 이제 국민 바이솔은 기존에 다 묶어 있는 상태고, 지금 보고 있는 아이들은 피핀 바이솔이라고 하는데 지금 피핀 바이솔도 장미 피핀이 있고 피핀 바이솔이 있고 그러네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피핀 바이솔이나 장미 피핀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색깔들이 너무 이뻐져 가지고 괜찮죠? 근데 요 사이즈가 아니고 지금 보다시피 많이들 이쁘게들 키워놔서 좋은 것만 드릴게요. 이제 많이 큰 아이들은 색깔이 좀 빠져서 요 정도고, 그냥 따글따글하게 키운 아이들은 색깔들이 이렇게 좀 많이 이뻐졌고. 장미 피핀, 덕스트롬 선셋, 선셋이라고도 하는 아이들이 있고, 요게 이제 이름이 6가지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집 가나 저 집 가나 이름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냥 덕스트론이라고도 하고 선셋이라고도 하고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거는 봄에 색깔이 많이 이뻐지는 아이들인데 겨울보단 봄이 색깔이 더 이쁩니다. 아주 붉은색으로. 이게 이제 선분홍이라고 하죠. 색깔 참 이쁘네요. 덕스트롬.
자, 벨벳도 자구가 좀 꽤 많이 나왔습니다. 아주 묵은둥이다 보니까 요 아이들은 색깔이 물드는 게 아니고 색깔이 이제 노랗게 들었다고 할까? 하여튼 빨갛게는 안 들어요, 얘네들은. 근데 이제 처음에 이 자구 나오기 전까지는 키우기가 조금 어려운데, 이제 자구가 많이 나오게 되면 조금 많이 이뻐지고, 또 바위솔 중에서도 생각보다 잘 안 죽는 아이들 벨벳, 요거 이름 5개인지 5개 넘는 거 아시죠? 기본적인 것은 벨벳이라고 하는 거고, 제가 오늘 이름 바꾸면 또 이름이 틀려집니다. 이거는 아무튼 이쁜 거 많이 갖고 가니까. 내일은 제가 사실 많이는 안 갖고 가고 조금 갖고 가는데, 이번 달 넘어서는 제가 종류별로 또 무지하게 갖다 놓을 테니까요. 근다고 해서 비싸게 받는 거 아니고 가격은 기본적으로 다 1,500원씩입니다. 그래야 제가 조금 먹고 사니까 싸게 드리는 거니까 많이들 오세요. TP, 제가 요거를 한 1년 동안 한 번도 판매를 안 했더니 국민이다 보니까 사실은 사이즈가 좀 작아서 판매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물건이 너무 커서 분갈이 하기 전에 이번에도 좀 드리려고 좋은 거 많이 드릴게요. 오늘도. 자, 요거는 TP, 그 다음에 요거는 TP 금. 그냥 금이든 금이 아니든 간에 그냥 골라서 가격은 1,500원씩 해서 드리는 아이들인데, 제가 여름에만 이렇게 조금 저렴한 거 좀 많이 드리고요. 가을에는 또 좋은 거 많이 드리겠습니다. TP 천국의 계단, 요거 저렴하게 드리려고 올해도 조금 물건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에 가격대들이 너무 비싸 가지고 제가 요거를 한번 재배해서 드리려고 했는데 물건이 이제 많이 컸으니까 내일부터는 진짜 저렴하게 드립니다. 가격은 1,500원대 짜리고요. 천국의 계단이라고 해서 요게 이제 금이 많이 나와 있는데 가을철 되면 요 금 색깔이 빨갛게 변하거든요. 요거는 햇빛보다 더 그늘에서 키울수록 더 이쁜 아이들, 천국의 계단 이쁘죠? 여름이다 보니까 잘 안 죽고 그늘에서 키워도 괜찮을 아이들 위주로 이렇게 좀 드리려고 하는데, 이 로즈킨이라고 하는데요. 요 아이들은 햇빛보담도 그늘에서 키우고요. 물을 자주 주셔도 됩니다. 꽃이 많이 이쁜 아이들이고요. 햇빛이 조금만 있어도 꽃이 계속 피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요런 거 키우셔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햇빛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집안에서 식탁 위에다 놓고 키워도 되는 아이들. 로즈킨, 루비 퍼피. 요거 가격 조금 비싼 건지 아시죠? 색깔들 참 이쁜 것도 아시죠? 이게 이제 초보님들은 잘 모르셔도 이거 이제 키워봤던 님들은 색깔이 얼마나 이쁘게 나오는 건지 대충 아실 겁니다. 색깔 진짜 붉게 나오는 아이들인데 생각보다 많이 비싸고 또 생각보다 비싸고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요것도 좀 많이 만들었으니까 루비 퍼피도 제가 내일부터는 1,500원씩 해서 드리는 거고요. 철화 하나 딱 나왔는데 요거는 내일 아침에 일찍 오신 분이 가져가야 할 것 같아요. 루비 퍼피 철화 금 딱 하나 있는데 요거는 내일 아침에 일찍 오신 분이 하나 가져가시고 나머지는 가격 저렴하게 드립니다. 색깔들 엄청나게 많이 이쁘니까 합식 한번 해보시고요. 루비 퍼피, 카시오 봉황. 저희가 생산해서 저희가 판매했던 물건들인데 요즘 제가 이제 봉황을 많이 만들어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또 비싸게 팔아요. 이거를 그러지 말라고 했는데 저희 농장에 오시면 이번에부터는 무조건 카시오 봉황도 1,500원씩 판매합니다. 진짜 좋은 물건들 이쁘고 한엽이고 색깔 잘 나오고, 그래서 이 봉황들은 내일 화요일부터는 무조건 1,500원씩 해서 드립니다. 카시오 봉황. 매직잼 골드, 요거 이제 조금 있으면 색깔들이 지금 빨간빨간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조금만 있으면 전체가 다 노란색으로 들어가는 건 아이들이니까, 이게 금은 금인데 계절금이 아니고 색깔이 원래 노랗게 들어가는 아이들 매직잼 골드. 요거 한 개씩 심지 마시고요. 합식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이쁩니다. 대신 군생으로만 드리는 거고요.
요거 뭔지 아시죠? 크리스 뷰티. 제가 또 요것도 한 1000개 정도는 만들었습니다. 1000개 정도 만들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 가지고 저렴하게 드리려고 많이 만들었으니까 내일 오시면 내일 한정가로 해서요, 저희가 이 크리스 뷰티 3두, 4두, 5두, 1두서부터 5두까지 있는데 요거 무조건 3,000원씩 해서 드립니다. 크리스 뷰티. 제가 이렇게 좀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사이즈가요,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조금 작은 사이즈는 밥이 좀 많고요. 이게 5두짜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화면상으로는. 그 다음에 너무 작은 거는 제가 안 드리고요. 어느 정도 큰 사이즈로만 해서 요 정도면 매장에서 한 10,000원대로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내일부터는 군생들 무조건 3,000원씩 해서 드립니다. 크리스 뷰티.